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홍입니다. 그 오늘은 제가 조금 흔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 달에 몇 번씩 오는 그 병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증상은 디스크와 거의 유사합니다. 특히 한쪽 다리가 주로 아픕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협착증은 양다리가 아픈데 이거는 한쪽 다리가 어느 날 갑자기 아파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병원에 가면 이렇게 디스크다 하고 엑스레이 찍고 이제 보통 신경주사 치료, 스테로이드 이렇게 치료하면 좋아지기도 하고 또한 똑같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은 이제 그런 이제 우리가 개인 병원에서 여러 번 치료하다 안 되니까 이제 우리 병원까지 오셔서 우리가 사진을 찍어 봅니다. 근데 제가 물어봐도 증상이 거의 디스크와 유사합니다. 한쪽 다리가 정말 심하게 아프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근데 일반 디스크하고 하나가 증상이 다른 게 있는데 디스크는 주로 아침에 많이 아픈데 이거는 아침 저녁 없이 계속 아파집니다. 근데 이제 한쪽 다리가 계속 아프신 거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열심히 이제 문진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디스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쉽게 이렇게 치료할 수 있고, 씨티 같은 거 찍어보면 그냥 디스크네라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이 병은 뭔가 하면 이렇게 척추가 있습니다. 척추가 쭉 붙어 있는 거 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우리 손가락처럼 이렇게 마디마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 마디마디를 연결하는 게 이렇게 관절입니다. 그걸 척추추간 관절을 하는데 그 관절이 관절이기 때문에 거기도 물주머니가 있습니다. 근데 요 물주머니가 뼈가 어긋나거나 아니면 무리하거나 이렇게 되면 거기에서 낭종이 생깁니다. 이것은 이제 그 영어로 하면 이제 facet, 우리가 척추 추간을 facet 하는데 그게 facet cyst인데 관절 낭종이죠. 그래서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뒤쪽에서 후관절에서 이렇게 신경을 꽉 누르게 됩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그 증상이 거의 이제 보통, 보통 우리가 엠알아이 볼 때 열심히 안 보고 그냥 보면 어 디스크네 하고 잘못하면 쑥 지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크기가 아주 큰 분도 계시지만 정말로 이렇게 아주 조그만 분들이 있습니다. 흔적 같은 거 있는데 그게 위치가 정말 나쁜 위치로 이렇게 콩 눌러서 굉장히 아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게 낭종이 그 디스크 증상이 유사하지만 병은 완전히 이렇게 다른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런데 왜 생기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관절이 있는데 관절에 이렇게 무리가 가거나 아니면은 뼈가 이렇게 어긋나기 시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전위증, 그게 초기 증상에 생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치료는 이제 우리가 단계별로 하는데 처음에는 물을 뺍니다. 우리가 우리 이제 우리들 병원 같은 경우에는 특수 장비가 있어서 그걸 낭종을 직접 보면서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빼는 되는데 우리가 무릎에 물 차는 것처럼 이것도 빼면 초기에는 한 조금 견디다가 조금 다시 또 물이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꾸 이제 두세 번 정도 물을 뺐는데 계속 이렇게 낭종이 또 찬다 또 찬다 하면 이거는 수술적 방법으로 그 껍질 자체를 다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병은 치료하기는 별로 어렵지는 않은데 발견하기가 별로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보통 이렇게 디스크다 디스크다 이렇게 지나가고 어, 주사 치료하면 어느 정도 괜찮다가 또 아프다 이렇게 지나간 분도 있는데 자꾸 점점 심해지고 그 다음에 아침에만 아픈 게 아니고 하루 종일 이렇게 아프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낭종도 이렇게 의심을 해봐야 되고, 보통은 한쪽만 생깁니다. 근데 협착증이 있는 분들이 최근에 이제 제가 이제 진료한 분 있는데 양쪽으로 생긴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증상이 또 협착증하고 정말 유사합니다. 사이즈도 커지고 양쪽으로 생기면 이런 경우에는 물론 그 수술적으로 치료하는 걸 제가 고려를 하고 있는데, 사이즈는 너무 커서 이런 경우에는 물을 빼도 또 금방 새로 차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하는데, 낭종은 대개는 한쪽만 생긴다. 그리고 크지는 않다. 그래서 간혹 이 뒤쪽에서 일이 생기기 때문에 운동신경이 눌려지면 마비 증상이 조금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혹시나 내가 아픈 것보다 마비가 먼저 생긴 것 같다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의사들이 낭종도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치료는 일단은 비수술적으로 치료한다. 물을 일단은 이제 빼고 그 다음에 안 되면 거기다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제거하는 수술. 제거 수술도 과거에는 무조건 이렇게 절개를 했지만 지금은 우리가 내시경으로 충분히 그 낭종만 이렇게 딱 제거할 수 있어서 보통 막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만에 충분히 일이 재개가 끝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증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추간판 탈출증 이렇게 디스크와 유사한데 완전히 다른 병인 낭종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